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펭귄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여왕벌 가치를 알아볼 겁니다. 짜잔, 여기 보시면 제 인벤에 여왕벌이 들어와 있죠. 근데 얘가 아쉽게도 제게 아니에요. 누구한테 빌린 거예요. 음, 어쨌든 일단 여왕벌을 어떻게 얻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와보시면 여기 벌들이 많이 있죠. 이제 여기 영어로 써있는 게시판을 보시면 이제 여왕벌은 사십 마리 중에 한 마리가 나오고요. 왕벌은 사십 마리 중에 네 마리가 나오네요. 그 다음에 기본 벌은 사십 마리 중에 서른다섯 마리가 나온다고 합니다. 음, 자, 그래서 대체 벌을 어떻게 얻냐? 여기 보시면 백구십구 로벅스짜리 허니라는 아이템이 있죠. 이 아이템을 사서 벌한테 줘야 아까 그 확률로 벌이 나온다고 하네요. 자, 어쨌든 지금까지 티엠아이였고요. 이제 진짜 거래하러 가볼게요. 펭귄! 여러분, 제가 이렇게 거래를 하러 터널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일단 저 황제한테 거래를 걸어보도록 할게요. 저 황제 날타 황제인가요? 어쨌든 황제랑 하면 제가 좀 더 손해인 것 같죠? 그쵸? 황제랑 하면 제가 좀 더 손해인 것 같고, 어, 나는 황제였네요. 나는 황제고, 어, 제가, 네, 정말 손해죠. 어, 여러분, 어서 거래를 걸어주세요. 여기 날타 까마귀도 있다. 어, 뭐야. 음, 날타 까마귀다. 날타 까마귀 하면 제가 더 이득인가요? 손해인가요? <laughs> 갑자기 거절하셨네요. 이 아콘도 있고, 뭐, 얼, 얼드가 아니라 쟤 뭐였지? 그래, 쉐드, 쉐드도 있고. 아콘 있으신 분이랑 저 거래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제가 손해인가요? 제가 좀 더 이득 아니에요? 아콘도 그 한정판이라서 되게 구하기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손해인가요? <laughs> 어쨌든 어, 여러분 빨리 거래를 걸어주세요. 빨리 거래 걸어주세요. 어, 뭐야. 지금 누가 나, 나 안 으신 건가? <laughs> 저기요. 저 빨리 이거 날타 여왕벌 이거 같이 알아봐야 돼요. 저 놔주세요. 여러분 빨리 거래를 걸어주세요. 이 아까 말은 네온인 것 같죠? 네온? 맞나? 음, 네온 맞네. 네온말은 또 처음 본다. 되게 신기하네요. 네온말은 이제 갈색에다가 약간 민트색 그런 빛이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제가 손해인가? 음, 어쨌든 거절, 어, 거절하셨고. 오, 날타 늘보. 날타 늘보는 제가 확실히 손해인 것 같아요. 그쵸? 그냥 초이기에다가 언제든지 살 수 있으니까 한정판도 아니고.
제가 손해고, 여러분 어서 거래를 걸어주세요. 쟤 뭐라고 읽어요? 이번에 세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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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호랑이 같이 생긴 고양이. 이게 뭐라고 읽어요? 진절캣? 진절캣이라고 있나요? 팽강 고양이? 펭귄. 자, 어쨌든 제가 이렇게 계속 거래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여왕벌이 생각보다 가치가 높지 않은 것 같아요. 그쵸? 보시면 아콘도 거절하고 계속 거절하고 계시거든요. 어디 보자. 오, 날타 네온벌. 이렇게 해도 저가 손해죠? 그쵸? 아, 거절하셨네. 어쨌든 여기 보시면 날타 네온 사랑이요도 있는데 날타 네온 사랑이요도 되게 예쁘다. 그쵸? 약간 하얀색 나네요. 보통 네온들은 다 분홍색 아니면 파란색, 약간 다 이런 색이잖아요. 노란색. 그쵸? 어, 어디 보자. 여러분 빨리 거래를 걸어주세요. 음, 오, 호박마차. 호박마차 현실템이죠. 근데, 어, 여기 날타 나무늘보도 등장을 했네요. 날타 늘보를 한다고 해도 제가 좀 더 손해죠. 그쵸? 네, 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국식 등도 있다. 중국식 등은 또 이제 부의 상징이죠, 여러분. 네, 중국식 등도 있고, 음, 날타 섀도우, 쉐드도 한번 거래를 걸어볼게요. 이렇게 해도 제가 훨씬 더 이득이죠. 이렇게 하면 제가 훨씬 더 이득인데 거절하셨고. 헉, 이거 되게 예쁘다. 날타 네온 캥거루인 것 같은데? 먹고 싶다. 날타 네온 캥거루 되게 예쁘다. 이거 얘, 얘요, 얘, 얘. 맞아요, 얘. 노른자에만 신경 쓴. 어쨌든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거래를 하느라 이제 밤을 샜습니다, 여러분. 여기 날타 핑크 고양이도 있어요. 핑크 고양이 되게 예쁘다. 헉! 뭐야? 헐, 메가네온! 미쳤다. 여러분, 저 메가네온 지금까지 처음 봐요. 실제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헉! 메가네온 제가 손해인가요? 메가네온이면, 아, 거절하셨네. 헉, 메가네온 완전 이쁘다. 그 색 바뀌는 거 보셨어요? 헐, 완전 이쁘고요. 날타 용용이 나왔죠. 어, 얘는 제가 훨씬 더 손해예요, 확실히. 왜냐면 얘는 언제든지 얻을 수 있지만 저는 어, 저도 언제든지 얻을 수 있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쨌든 여러분, 음, 여기 있는 친구한테 거래를 걸어봅시다. 어디 보자. 오, 날타 핑크 고양이. 핑크 고양이도 제가 한정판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희귀한데 핑크 고양이를 해도 저희가 좀 더 손해죠, 그쵸? 어? 뭐야, 할까? 아, 그래도 제가 좀 손해인 것 같아서 거절을 했고, 그다음에 또 여러분 거래를 보내주세요. 날타 올드 주시면 날타 아콘, 날타 벌, 아니, 무능 벌 드려요. 날타 올드 요즘 가치가 떡락했다는데 솔직히 날타 올드는 내 가치, 어머나, 이 왕벌이죠. 왕벌은 이제 아까 보셨듯이 왕벌은 십 퍼센트 확률로 나와요. 근데 저는 이 점 오 퍼센트의 확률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제가 훨씬 더 손해봅니다. 네, 제가 훨씬 더 손해보고요. 그리고 아까 날타 올드, 날타 올드 제가 가지고 싶은데 날타 올드 가치 많이 떡락했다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올드 요즘 다시 올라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날타 올드가 많이 떡락하지 않은 것 같아요. 확실히 날타 올드 저도 가지고 싶어요. 여기 보시면 오, 얘 퉁퉁이, 얘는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진짜 그 별로 그 얻는 애잖아요, 얘가. 근데 이렇게 벌써 별을 다 모으셨나 설마? 그럴 수도 있겠다. 어, 근데 여러분, 이거 많이 봤는데, 그쵸? 이거 많이 봤는데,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쵸? <laughs> 이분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분 많이 봤는데, 이분? 이분 초맹이 아닌데? <laughs> 이분 많이 봤는데, 어디서, 그쵸? 이분도 보셨죠? 이분 많이 봤는데. <laughs> 기억나세요? 이분 그 하트오버 당첨자, 첫 번째 당첨자 분이시거든요. <laughs> 아, 진짜 여기서 만나네. 자, 이분이랑 제가 친구여가지고 따라 들어오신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이분 서버에 따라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잘 몰랐을 수도 있고, 어쨌든 되게 반갑습니다. <laughs> 되게 반갑습니다. 나 나타 이거 메가는 얻고 싶다. 근데 볼수록 너무 이쁘지 않아요? 어쨌든 네, 반갑습니다. 그때 주신 그 뭐지? 그 어싱에게서 나오는 그 강아지 있잖아요. 그거 잘 키우고 있어요, 제가. 걔 옷도 사줬고. 음, 날타 황팽. 나, 오! 이분 되게 부자시다. 어, 날타 그리핀이 두 마리에다가 날타 황팽. 헐, 이분 되게 부자시네. 이렇게 하면 제가 훨씬 더 이득이죠. 제가 훨씬 더 이득인데 이분이 손해보시잖아요. 그쵸? 어, 뭐야. 음, 어쨌든. 헉, 날타 황제까지 있는 거 보셨어요, 아까? 이분 되게 부자시다. 음, 어쨌든 날타 용용이 계속 나오고 있죠, 날타 용용이. 아까 전부터. 어쨌든, 저 여러분, 아, 저 이분이 하트오브 당첨자 이벤트에서 당첨되신 분이 정말 부자셨구나. 나도 날타 황팽 뭐 이런 애들 있으면 좋겠다. 그쵸, 여러분? 그럼 제가 또 리뷰해 드릴 텐데, 그쵸? <laughs> 꼭 달라는 말은 아니에요, 여러분. 달라는 말은 아니고요. 네. 있으면 좋겠다고요.
네, 자, 그래서 오늘의 교훈. 날타 여왕벌은 이렇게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고 약간 어중간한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다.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날타 여왕벌 가치 알아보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